2세대 제품 레니게이드는 초당 512조 개의 연산을 할 수 있는 칩입니다. 이 칩에는 400억 개의 이제 트랜지스터가 집적되어 있는 정말 이제 고도화된 그런 이제 설계를 우리 인적 자원들이 이제 해낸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, 또 그 위에는 굉장히 이제 그 고도화된 소프트웨어 스택이 같이 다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타사 제품 대비해서, 타사 이제 지금 글로벌 제품 대비해서 더 적은 전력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훨씬 더 이제 효율적으로 AI를 구동할 수 있는, 거기에 이제 저희 기술 혁신이 많이 담겨 있는 제품이고요. 또 이제 HBM과 같은 이런 고성능 메모리를 이제 우리 국내 이제 하이닉스와 같은 대기업들과 또 같이 협력해서 개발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반도체의 어떤 첨단 기술 영역들을 집약된 제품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저희들이 5나노 성당 공정을 사용하고 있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의 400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이게 집적된 그런 이제 반도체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